안녕하십니까, 역깬티비입니다. 아, 날씨가 매우 화창합니다. 예, 가을로 접어든 것 같아요. 오늘 말이죠, 이 고구려에서 가장 그 미스터리한 그러한 인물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누구냐면 바로 온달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온달. 바보에서 영웅이 된 사람입니다. 근데 이게 바보에서 영웅이 되기 쉽지 않은데, 그것도 고대에서 어떻게 온달이 바보에서 영웅이 될 수 있었는지, 이 온달의 실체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할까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삼국사기 온달 열전에 온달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수록이 돼 있기 때문에 온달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제 맞잖아요. 이 삼국사기 온달 열전에 보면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 때 사람이다. 그러니까 평강왕이 언제, 언제 왕이 됐었냐? 서기 오백오십구 년에서 오백구십 년 사이에 이제 왕으로 있었던 사람이죠. 평강왕이. 이때 이제 온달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용모가, <laughs> 용모는 구부정하고 우스꽝스럽게 생겼다. 근데 마음씨는 고왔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용모가 이제 구부정하고 우스꽝스럽게 생겼다. 이거 갖고 온달이 바보였다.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뭐 용모가 이럴 수 있잖아. 그리고 집안이 몹시 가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밥을 이제 옆집에서 빌어다가 어머니를 봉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봤을 때는 온달은 가난한 평민 집안이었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난하다 보니까 이제 떨어진 옷과 해진 신발을 걸치고 시정, 그러니까 시장 사이를 이제 돌아다녔다는 겁니다. 가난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바보 온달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아니 뭐 바보스럽다는 내용이 없잖아. 근데 왜 바보 온달이라고 했을까요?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기록인데, 여기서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온달은 실존했던 그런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이때 이제 평강왕 때잖아요. 근데 이제 평강왕에 이제 어린 딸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울기를 잘하다 보니까 이 평강왕이 이제 달래주려고 이제 겁을 주잖아요. 요즘도 있잖아. 이제 뭐 딸이 막 울면 이제 뭐 호랑이한테 잡혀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 현대에서도요. 이제 그렇듯이 이제 평강왕이 네가 항상 울어서 자라면 사대부의 아내가 못되고 바보 온달에게나 시집을 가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위협을 준 거야. <laughs> 근데 여기서 이상한 게 하, 하, 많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 비교 대상이 그 중에서 평강왕이 왜 바보 온달을 지칭했을까요? 아니, 구중궁궐에서 평강왕이 이제 궁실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가난한 집의 평민의 온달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보 온달이라고 소문이 퍼져서 알았을까요? 굳이 이 평민의 삶을 이 왕족들이 알 필요가 있었을까요? 어쨌든 좀 이상합니다. 그죠? 평강왕이 바보 온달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평강왕의 딸 평강공주가 어렸을 때 이제 바보 온달한테 시집가라, 이렇게 이제 평강왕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강공주가 이제 성장을 하죠. 나이 십육 세가 되니까 이제 고대에서는 십육 세면은 혼인을 해야 될 나이죠. 그래서 이 평강왕이 혼처를 상부 고씨 집안에 이제 시집 보내고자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유력 가문이겠죠, 고씨 집안이. 당연하죠. 왕족의 딸이니까 당연히 이제 유력 가문한테 시집을 보내게 되죠. 근데 이때 평강공주가 대왕께서 이제 아버지 평강왕을 말하는 거죠. 항상 말씀하시기를 너는 반드시 온달의 아내가 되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고씨 집안한테 시집을 가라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아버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laughs> 좀 이상해. 아니, 바보 온달한테 시집 가야 된다, 그런 말을 들어, 들었기 때문에 바보 온달한테 시집을 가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왕족의 딸이? 더 웃긴 거는요, 평강왕의 행동입니다. 이렇게 이제 평강공주가 이제 나이가 열여섯 살이니까 이제 뭣도 모르고 한 얘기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이제 좀 진정을 시켜야 되는데, 네가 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다면 진정 내 딸이 될 수 없다. 너는 네 갈 대로 가거라. <laughs> 그러니까 <coughs> 바보 온달한테 가란 얘기 아니에요. 이게 아버지로서 어? 할 말입니까?
좀 이상합니다. 그랬더니 이 평강공주가 보석 팔찌 수십 개를 갖다가 이제 <laughs> 챙겨가지고 바보 온달한테 갔다는 거야, 혼자. 이 내용이 삼국사기 온달 열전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평강공주가 궁궐에서 나와서 바보 온달한테 찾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만약에 가난한 집의 평민의 아들인 온달이 거기다가 바보이잖아. 여기로 왕족의 딸이 갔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그죠? 어쨌든 이제 평강공주가 바보 온달 집으로 갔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온달 열전에. 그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마주친 겁니다, 이 평강공주가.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평강공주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은 가난하고 보잘것이 없으니 귀인이 가까이 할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laughs> 자, 가난한 집의 평민이야. 거기에 어머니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런 말투를 할 수 있겠냐고. 에? 왕족의 딸한테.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달을 만납니다. 평강공주가. 온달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린 여자가 하기에 마땅한 행동이 아니야. <laughs> 이게 바보야? 바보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왕족의 딸이 이런 행동은 안 된다. 사고방식을 봤을 때 바보가 이런 얘기 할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바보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온달은. 그러니까 평강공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단지 마음만 맞으면 되지 어찌 꼭 부귀한 다음에라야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평강공주는 어떠한 뜻을, 이 온달하고 결혼을 해야겠다는 뜻을 완전히 확고하게 갖고 온 겁니다. 자, 이거를 봤을 때는 온달과 그, 그의 어머니의 어떤 말투라 이런 걸 봤을 때 온달은 바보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 이 가난한 어떤 평민이 아니었다, 과거에. 이걸 유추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평강공주가 온달을 찾아온 것이 단순하게 어떤 혼인의 어떤 그런 문제만으로 온 것이 아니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온달을 찾아온 목적이 있는 겁니다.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이제 공, 평강공주가 궁궐에서 나올 때 금팔찌 이런 거 막 챙겨갖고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걸 갖고 <coughs> 밭, 그 다음에 집, 노비, 소, 말 이런 것들을 이제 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봤을 때라도 평강공주가 나올 때부터 이미 어떠한 목적하에 나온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이제 기록이 나온 겁니다. 이제 여러 가지 물건을 샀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말, 말을 샀는데 일반적인 말을 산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평강공주가 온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장 사람의 말을 사지 마시고, 그러니까 시장이 일반적인 말을 사지 말고 나라에서 키우던 말 중에서 병들고 파리해져 쫓겨난 말을 골라 사세요. 그러니까 나라의 말을 사라는 거예요. 관, 관에서 사용했던 말을 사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니, 일반적인 말 사면 되잖아. 굳이 꼭 관에서 쫓겨난 말을 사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고구려는요, 삼월 삼일에 그 낙랑이라는 언덕에 모여가지고요, 왕과 신하들이 이제 참석한 상황에서 이제 사냥대회를 엽니다. 이 사냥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관에서 말을 구입하라고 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니, 일반적인 말을 갖고 사냥대회에 참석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굳이 관에서 나온 말을 사라는 거야. 이건 뻔합니다. 관에서 나온 말에는 표시가 있을 거라고. 이게 관이라는 어떤 그런 표시가 말에 찍혀져 있을 거라는 말이죠. 이걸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했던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평강왕이죠. 왕이 참석하니까. 아시겠죠? 이렇기 때문에 평강공주가 온달을 찾아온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사냥대에 이제 온달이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수한 성적으로 이제 실력을 보여준 겁니다. 평강왕한테. 그래서 이제 평강왕이 온달임을 알고 궁궐로 데리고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때 뭐 평강공주도 같이 따라 들어갔겠죠? 이제 사위로 인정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그 가난한 집의 평민 온달을 사위로 인정했단 말이야. 그러면 평강왕 그럴 수 있는데 신하들이나 이런 사람한테 뭔가를 보여줘야 되잖아. 사위로 들였으면. 그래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후주의 무제 때요. 서기 오백육십 년에서 오백칠십팔 년 사이입니다. 이때 이제 후주의 무제가 고구려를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왕이 군대를 거느리고 이제 맞서 싸웠는데 그때 선봉장이 누구였었냐? 온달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로로 인해서 평강왕이 온달을 대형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대형. 요거 고구려 관등 체계를 보시면 대형이라는 벼슬은요, 무신들이 받는 벼슬이 아닙니다. 무인들이 받는 거예요. 무인들. 대형이라는 거는. 이거를 봤을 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바보 온달이 싸울 줄 알았겠냐고. 근데 이러한 공로를 했단 말이죠. 거기다가 대형이라는 벼슬을 받았어. 무인들이 받는. 그러니까 온달의 신분은 뻔하다는 거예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근데 여기서 이상한 게요, 후주의 무제가 고구려를 공격했다는 어떠한 기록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후주가 고구려를 공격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때 고구려를 공격했던 종족은 누구냐? 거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온달의 과거의 신분이야, 신분. 제가 볼 때는 무장이었다고 봅니다. 무인. 자, 그리고 이제 평강왕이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평강왕의 아들인 영양왕이 왕이 됐을 때 온달이 뜬금없이 이 영양왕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신라가 우리의 한수 이북의 땅을 차지해가지고요, 자기들의 군현으로 삼고 있으니 애통합니다. 그래서 저를 어리석고 불초하다 여기지 마시고 병사를 주신다면 한번 쳐들어가서 반드시 땅을 도로 찾아오겠다. 이렇게 영양왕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온달이. <laughs> 왜냐하면 신라가 그 한수 이북의 열 개 성을 빼앗은 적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차지하고 있단 말이죠. 그것을 빼앗아 오겠다는 겁니다. 근데 하도 많은 곳에 뭐 백제도 있을 거고 아니면 북쪽에 뭐 오랑캐들도 있을 건데 굳이 신라를 꼭 집어서 얘기를 했던 겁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신라를 꼭 집어서 말한 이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온달이 이제 신라를 공격하러 갑니다. 그래서 아단성이란 곳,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아단성이 어디 있는지는. 어쨌든 이제 뭐 추정을 하자면 이 한수, 그러니까 한강 쪽에 있었던 어떤 성인 것 같아요. 신라가 차지하고 있었던. 여기서 이제 신라군과 싸우다가 날아오는 화살에 맞아서 죽고 말았다. 화살 한 방에 죽은 겁니다. 뭐 죽을 수 있잖아요, 싸우다가. 근데 자, 죽었으면 이제 그 온달의 시체를 이송을 해야 되잖아요, 고구려로. 근데 이 온달의 관이 움직이지 않았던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온달의 부인인 평강공주가 갑니다. 아단성으로. 가서 관을 어루만지니까 그때서야 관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어, 그만큼 이제 부부애가 굉장했었다는 거죠. 온달하고 평강공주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온달은 과거에 무인, 무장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온달의 그 여러 가지 그 실체에 대해서 이제 무장이었다는 걸 유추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온달의 나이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온달의 나이. 온달의 나이는 이제 기록이 없잖아요. 몇 살이었는지. 그래서 제가 추정을 하면 늙은 어머니라 그랬어요. 온달의 어머니가 늙은 어머니. 그러니까 고대에서 늙었다라는 표현은 제가 볼 때는 한 오십 대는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고대에서는 이제 십 대 때 이제 애를 낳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거를 추정을 하면 평강공주하고 만날 때 온달의 나이는 한 삼십 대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온달의 이제 신분인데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무장, 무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무장, 무인이라면 해야 될 게 뻔하잖아. 군인 아니면 이제 왕실의 어떤 호위부대 이런 데에 근무하지 않았을까, 온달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어머니를 봉양하고 있었을까? 이거를 봤을 때는 어떤 사건으로 쫓겨났거나 아니면 이제 어머니가 늙었고 장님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돌봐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마 이 온달이 스스로 귀가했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제 문제가 나오는데, 평강왕은 왜 온달을 어떻게 알았을까? 온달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강공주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다는 거는 이 온달은 과거에 뭔가 군인 아니면 왕실 호위 부대에 있었기 때문에 평강왕이 알고 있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왜 아는 거하고 평강공주를 온달한테 시집 보내는 거는 차원이 틀리잖아요. 근데 평강왕은 왜 온달한테 시집을 보냈을까요? 평강공주를. 그때 고구려 어떤 그 어떤 상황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 당시 이제 평강왕이 왕으로 있을 때 고구려는요, 왕권이 약화됐고요, 귀족들이 득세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온달 열전에도 나오잖아요. 이제 평강공주를 고씨 집안에 시집 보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당시 이제 귀족이 득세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도 고씨 가문이 이제 강압적으로 평강공주랑 혼인을 추진했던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평강왕의 어떤 생각이 이 고씨 집안과 혼인을 맺기 싫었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까 자기랑 이제 오래전에 인연이 있었던 온달로 어떤 가짜 액션을 취하고 나서 이제 평강공주를 온달한테 보낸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고구려가 이제 귀족이 득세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서기 오백오십일 년에 이제 거칠부 열전에 따르면요, 고구려, 고구려는 정사가 어지러워져서 멸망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왕권이 너무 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족들 간에도 이제 막 치고받고 했겠죠. 그 다음에 서기 오백오십칠 년에 이제 평강왕이 태자가 될 때요, 그때 환도성의 간주리가 반란을 일으켰다가 처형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고구려는 이제 그 이런 반란 사건이 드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환도성에서 반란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토록 그러니까 왕권이 굉장히 약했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씨 집안과 혼인을 추진했다는 것을 봤을 때는 고씨 집안의 어떤 그런 강압에 의해서 혼인이 추진된 것이 아닌가. 그것이 싫어했던 평강왕이 자기 딸을 이제 온달한테 보내서 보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제 온달의 어떤 과거 신분을 쭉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 온달이 이런 무장, 문인으로서 활약을 할 때 평강왕과 뭔가 인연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쭉 알고 있었던 사항이에요. 그래서 이 귀족들의 어떤 강압에 이 평강공주를 온달한테 보내기로 마음을 먹고, 그래서 이제 평강공주를 온달한테 보낸 겁니다. 그래서 온달은 이거를 받아들이냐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근데 어차피 그 평강왕의 어떤 그 생각의 뜻을 온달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온달이 평강공주를 받아준 겁니다. 그리고 평강왕을 위해서 싸우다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보 온달을 평강공주가 굉장히 조언을 많이 해서 자기 평강왕의 사위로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목적하에 이 온달이라는 그 인물을 평강왕하고 평강공주는 이미 알고 있었고 어떠한 목적을 갖고 온달하고 혼인을 했던 겁니다. 바보도 아니었고, 아시겠죠? 온달의 실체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